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 우리에게 적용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 것을 보고 사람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육신이 된 까닭이지요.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연합되기 전에 우리 모두는 땅에 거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땅에 거하는 자들은 화가 있으리라고 요한은 외치고 있지요. 바울은 땅에 거하는 사람들을 옛사람이라고 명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육신이 되어 땅에 거하다가 사망으로 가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지요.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을 수 있어요. 십자가도는 육신이 되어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사람들을 인도하여 하늘에 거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